안녕하십니까? 핵심파악 핵파영어 대표 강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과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이 영상은 학부모님들에게도 도움이 되겠지만 자녀인 학생들에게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들어보신 후 자녀들에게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들어볼 것을 추천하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학교 내신 영어 공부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변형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있음을 말씀드렸고, 저는 지문 내용 숙지를 강조하였고 그것이 성적 향상을 위해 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문 내용 숙지를 강조하면서 학생들에게 공부를 시켜본 결과 학생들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가장 많이 하였습니다. 몇 번 봐야 해요? 얼마 동안 봐야 해요? 어떻게 봐요? 이 질문들의 각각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몇 번 봐야 해요? 이 질문을 처음 들었을 때 학생들에게 제가 1차적으로 이러한 반응을 보입니다. 나도 모르는데. 그 이유는 개인차가 가장 크기 때문입니다. 개인차가 크기 때문입니다. 어떤 학생들은 3회독 만에 숙지가 가능할 것이고 어떤 학생들은 5회독 만에 숙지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학생들은 10회독을 하여도 숙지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몇 번 봐야 하는지가 궁금하여서 질문한 것이 아닙니다. 이 질문의 진의는 몇 회독 정도 하면 숙지가 가능할까요? 를 묻는 질문입니다. 학생들에게 이 질문의 의도가, 의미가 이런 의미가 맞는지 확인해 보면 다들 그렇다라고 말합니다. 이 또한 저는 당연히 나도 모르지 라고 대답합니다. 각자가 공부하여서 각자가 자신은 몇 회독 만에 숙지가 되는지 파악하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학생들은 적극적으로 공부하지 않습니다. 살펴본 결과 대부분 시험 기간 동안 1회독 반, 1.5회독 정도 한 후 시험 치러 가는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학생들에게 그래서 몇 회독 정도가 가능할 것 같으냐 물었을 때 많은 학생들이 3회독 또는 4회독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3회독을 하라고 합니다. 시험 치기 직전 학생들에게 묻습니다. 성적 향상이 될 것 같으냐? 과거에 비해서 공부량을 많이 하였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대답하지만 실질적으로 성적이 향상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시험 공부 때 제가 회독수를 늘려야 하지 않겠냐라고 했을 때 학생들은 대부분 5회독까지 한다고 대답합니다. 이 또한 시험 직전에 묻습니다. 성적 향상이 될 것 같으냐? 대부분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또한 성적 향상으로 이어지기는 거의 어렵습니다. 그 다음 7회독을 추천합니다. 내신시험 한 번, 두 번, 세 번. 적어도 성적 향상을 위해서는 9개월 이상이 걸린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권 성적의 영어 성적을 가진 학생들은 과연 몇 회독 할까요? 그것이 궁금하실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영어 성적이 상위권의 학생들에게 몇 번 정도 보고 시험 치러 가는 것 같으냐 물었을 때 그 학생들의 대부분의 대답은 똑같았습니다. 선생님, 그것을 생각하면서 공부한 적이 없어요. 내가 정확한 회독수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 너희들의 공부량을 생각해 보았을 때 몇 회독 정도에 해당되는지 대략적으로 말해달라는 것이다. 곰곰이 생각해 본 그들은 대부분 이와 같은 대답을 하였습니다. 10회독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그 이상을 이야기하는 학생도 제법 있습니다. 이 학생들과 이 질문을 하는 학생들의 차이점을 아시겠습니까?
이 학생들은 몇 번 봐야 숙지가 이루어지는지 모르고 있다는 것과, 그리고 이 학생들은 회독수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 영어 성적이 상위권인 학생들은 회독수에 상관없이 무조건 숙지가 이루어지는 걸 목표로 삼고 있다는 것. 이 둘은 굉장히 큰 차이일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 얼마 동안 봐야 해요? 이 질문은 시험, 공부, 기간을 묻는 질문입니다. 어떤 학생들은 3주간 시험 공부를 할 것이고, 어떤 학생들은 4주를 할 것이며, 또 어떤 학생들은 2달 정도 시험 공부하는 학생도 보았습니다. 저는 3주를 추천합니다. 3주라고 이야기했을 때 대부분 너무 짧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4주부터 하고 그 다음 3주로 단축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권하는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수능 공부 때문입니다. 수능 공부, 내신 시험을 4주간 공부한다고 했을 때 내신 시험은 1년에 4번 있습니다. 그렇다면 4주 공부하였을 때 내신 공부가 1년 중 4개월 정도 하는 것에 해당되고 8개월 수능 공부에 해당될 것입니다. 만약 내신 공부를 2달 한다고 하였을 때 1년 중 8개월을 내신 공부하는 것에 해당되고 수능 공부는 고작 4개월밖에 되지 않습니다. 수능 공부를 1년 중 4개월밖에 하지 않는다는 것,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짧다라고 생각합니다. 2달간 내신 공부하는 학생들이 틀렸다라고 말씀드린 것이 아닙니다. 그들 나름대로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공부하는 것일 것이나 1년 중 4개월 수능 공부를 한다는 것은 이거는 상당히 부족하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것입니다. 혹 그 학생들이 이러한 사실을 간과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3주를 추천하는 두 번째 이유는 내신 공부가 장기전이 아니라 단기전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첫 번째 질문에서 7회독을 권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종적으로 7회독을 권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 이상을 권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7회독까지 말씀드린 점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4주간 7회독을 하는 학생과 2달간 7회독을 하는 학생 중 어느 쪽이 성적 향상을 더 크게 이룰 수 있을까요? 4주간 7회독 하는 학생이 더 큰 가능성을 내재하고 있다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두 달이기 때문에 7회독 이상을 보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본인이 학생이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7회독 이상을 할까요? 두 달 초반에 공부를 성실하게 할까요? 아직 시간 많으니까 라는 생각에서 안일하게 공부하지 않을까요? 따라서 기간이 길다고 하여서 회독수를 늘리는 것은 공부하는 당사자가 아닌 일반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신 공부는 단기전입니다. 짧은 기간에 폭발적으로 많은 분량을 공부해내어야 하는 공부입니다. 따라서 이 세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체력적 부분이 문제됩니다. 학생들에게 공부시켜 본 결과 3주 중 열흘 중간 시점일 것입니다. 중간 시점일 것입니다. 3주 중 열흘 정도, 4주간 공부할 때는 2주 정도 지났을 때 학생들은 굉장히 피곤하게 느낍니다. 힘들어합니다. 단기간에 집중력 있는 공부를 하기 때문입니다. 3주간 체력을 지속시키는 것이 굉장히 힘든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이유로 3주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 어떻게 봐요? 이것은 만약 선생님이나 강사들이 이 질문을 들었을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야지. 이 대답을 듣는 순간 학생들은 힘이 쫙 빠집니다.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라도 그럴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모르는 학생 아무도 없습니다. 이 질문을 하는 학생들, 이 질문의 진위는 현재 자신의 실력으로 이것을 어떻게 하는지에 관한 질문입니다. 이 또한 이 질문의 진의가 그러한지 확인해 본 결과 학생들 대부분이 수긍하였습니다. 현재의 자신의 실력, 단어가 상당히 부족합니다. 독해력도 상당히 약합니다. 따라서 읽기 속도 또한 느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간에 이 회독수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3주, 3회독. 수성구 내신시험 범위 대부분이 모의고사 지문으로 환산하였을 때 100개에서 150개에 해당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00개라고 가정하겠습니다. 3회독이기 때문에 300개의 지문에 해당될 것입니다. 한 지문당 공부하는 데에 10분이 소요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실질적으로 학생들은 지문 하나당 공부하는 시간이 20분 이상 소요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분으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300개의 지문을 한 개의 지문당 10분이 소요되기 때문에 계산해 보면 3000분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3000분은 50시간에 해당하는 시간이고 3주는 21일입니다. 따라서 매일 2시간 이상씩 영어 공부하는 데 필요합니다. 언뜻 생각하기에 별것 아닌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밤 10시부터 12시까지가 2시간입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해 주었을 때 학생들은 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과목 공부도 하여야 하고 사교육도 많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저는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그리고 현재의 자신의 실력으로도 그 방법대로 공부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영상에서는 그 방법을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방법이 편법이기 때문입니다. 편법의 사전적 정의는 정상적인 절차를 따르지 않은 간편하고 손쉬운 방법입니다. 편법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 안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 방법이 말씀드린 대로 편법이기 때문에 이 방법대로 하는 학생들을 옆에서 지켜본 결과 제가 생각하는, 제가 의도하는 방향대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위험 요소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방법을 말씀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방법에는 제대로 된 방향대로 흘러가야지 공부가 제대로 이루어집니다. 옆에서 계속 케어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궁금하시겠지만 양해 부탁 말씀드립니다. 몇 번 봐야 해요? 개인마다 다릅니다. 핵파영어는 3회, 5회, 7회 또는 처음부터 5회를 제시하고 7회 그 이상을 권하고 있습니다. 얼마 동안 봐야 해요? 핵파영어는 3주를 추천합니다. 어떻게 봐야 해요? 이것들은 학생들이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이 아닌 청취에 가까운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